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바캉스키입니다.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트위치 라이브를 정지를 먹었어요. 이게 어떤 애가 유튜브 영상 뭐 틀어보라고 해서 틀어봤더니 좀 야한 영상이더라고요. 좀 노골적인 영상인데, 그래서 이번 주는 라이브를 못 킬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 주는 아마 솔로 랭크로 이렇게 혼자 랭크를 돌려서 점수를 올려서 여러분들을 다음 주에 만나는 게 어떨까 싶네요. 다음 주 화요일날 정지가 풀린다고 하니까 다음 주 금토일 킬 것 같아요. 금토일 킬 것 같고 그때 뵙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. 행복한 주말 보내시고. 바이바이. <coughs> 아우. <laughs> 이 노래 존나 뜨끈하노. 내일 노가다 갈 때 들어야겠다. <laughs> 이게 노래를 이 사람이 원래 잘 부르다가 못 부르게 된 거잖아. 아, 근데 나는 이 못 부를 때가 더 듣기 좋더라. 화내, 화내. 세멘이 뭐야? 내일 세멘 다 뒤졌다. 이게 무슨 소리야? 아, 시멘트. <laughs> 남해남 형님, 형님 몇 살이세요? 25살? 아, 뭐야, 어리네? 야, 그러면 야, 너 그런 것도 해봐. 20대 노가다 브이로그. 헤드셋 못 쓰는지가, 야, 근데 왜 궁금한 거야? 아니, 내가 알려줄 순 있어. 근데 그게 왜 궁금한지만 말해줘봐. 그게 왜 궁금한 거야, 그게? 마이크가 좋아서? 나 숨 쉬면 씨발 이렇게 다 들리는데 이게 마이크가 좋아, 이게? 내가 이번에 여러분들 님들 모르게 테스터훈 방송 장인 초대석에 신청을 했어요, 여러분들. <laughs> 진짜 시원하게 말했어. 그냥 기집애처럼 돌려서 말 안 하고. 안녕하세요. 현재 유튜브를 하고 있는 바캉스키라고 합니다. 주로 하는 게임은 롤이고요. 씨발 휴대폰 번호 나왔네. 이 정도면은 윈윈할 수 있겠다 싶으시면 회신 부탁드립니다. 이렇게 보내서 답장이 왔어요, 여러분들. 안녕하세요. 테스터훈님 매니저 이정규입니다. 장인 초대석 신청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신청서 양식을 보내드리오니 작성 후 회신 부탁드립니다. 이렇게 온 거야. 양식을 줘서 또 제출했죠. 이름 강원석, 활동명 바캉스키. 아 씨발 또 번호 나왔네. 아 번호가 이렇게 계속 나오네. 아 나란 남자 이렇게 싱거워가지고 이거 또 전화데이트 해야 되네. 여보세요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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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형 안녕하세요.
무슨 일이야? 왜 전화했어?
형 팬이에요.
고마워.
네.
뭐 이렇게 숙련도 이렇게 적은 다음에 나를 5글자로 표현하자면 이러길래 바로 고조 사토로 그냥 이렇게 해서 적었는데, 야, 이걸 안 뽑아주더라. 아, 이게 좀 별론가? 이력서가? 진짜 미친놈인 건 알겠다. 아, 그래 얘들아, 아니 인터넷 방송 미친놈들이 하는 거지. 이거 씨발 정상인들이 하는 게 인터넷 방송이야? 아, 난 이거를 존나 제일 어려웠어. 나를 5글자로 표현하자면. 아, 왜냐면 우치하 사스케가 6글자인 거야. 씨. 나 테스터훈 구독을 했나 근데? 구독했는데. 아, 씨. 아, 취소해, 씨발.
그거 신청하시는 분들 6개월에서 1년을 보통 기다리는 게 대기 시간이야? 말을 하지. <laughs> 실수할 뻔했네. 제가 주변에 유튜브 하는 거를 처음에는 좀 창피했어요, 여러분들. 왜냐면 이게 구독자도 좀 적고 이런데 나는 이제 주변 시선을 신경 쓰면서 영상을 찍으면 안 되잖아. 그러면 좀 재미없어지잖아. 나 그래서 나 씨발 최대한 알리고 싶지 않아서 비밀로 많이 했어. 뭐 지금은 이제 먼저 애들한테 연락이 와. 막 카톡으로 막, 아, 야, 너 유튜브 하더라. 아, 뭐 잘 보고 있어. 그리고 뭐 제일 많이 연락 온 게, 야, 너 틱톡에 너 뜨더라. 이거 틱톡으로 애들이 연락이 많이 오더라고. 어쨌든 이래가지고 구독자 600명일 때는 많이 창피했어. 그냥 솔직하게. 그냥 좀 제일 그냥 당시에 이야기 제일 많이 나눴던 친구가 한 명 있는데 걔한테는 구독자 0명부터 이제 야, 나 유튜브 할 건데 너가 내 거, 그때는 내 방송을 봐주는 시청자가 없으니까 야, 너가 내 방송 보고 이렇게 피드백 좀 해줘라. 걔 빼곤 다 몰랐죠. 근데 이제 제가 친구들 만나러 가끔씩 자리를 나가면 그냥 다 나 그냥 유튜브 하는 거 다 알고 있어. 그러니까 20대 초봉이 한 3,500 정도 된단 말이야. 아니야, 아니야. 야, 너 급식이지, 족급식 새끼야. 아, 저 족급식 새끼 4,000 이지랄하고 있네, 씨발. 말 안 나오네, 갑자기. 아니야, 아니야. 너 그럴 리 없어. 너 졸업하고 <laughs> 연봉 4,000 받으면 어쩔래가 아니라 너 절대 그럴 리 없어. 왜냐면 너는 지금 일단 이 자리에 있잖아. 넌 지금 여기 있잖아. 넌 지금 트위치 TV 바캉스키 방송 안에 있잖아. 그럼 그럴 리 없어. 그러니까 요즘 내가 좀 걱정이 많아. 왜냐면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성인이 돼서 공부를 해야 되잖아. 추가적인 뭐 자격증 공부를 하든. 나는 이제 그 공부할 시간에 게임을 좋아하니까 유튜브라는 걸 하는 거잖아. 근데 지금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르고 이제 슬슬 공부에 이제 성공을 해가지고 취직을 하는 애들이 있단 말이야. 얘네는 나보다 연봉이 한 많이 받으니까 따라잡히는 거 금방이라고. 앞으로 내가 봤을 때 한 6년, 5, 6년 뒤면 따라잡혀. 그러면 그 5, 6년 안에 나도 이걸 이뤄내야 되는 거지. 얘들아, 이렇게 되는 거야. 니네가 아무리 친한 친구가 있어도 이게 사람이 자격지심을 가지잖아? 친구 안 만나는 거야. 근데 이제 그 나이쯤 되면은 30 초반일 건데, 아, 30 초반에 얘들아 다시 공부한다고 연필 붙잡잖아? 아, 머리 다 굳어가지고 아무것도 못해. 근데 보통 이렇게 하다가 사람들이 공무원으로 빠지죠. 그냥 아, 씨발 모르겠다 이러고 그냥 구급공무원 가는 거긴 한데, 내 방송 연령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20대 중반인 분들은 지금 슬슬 공감할 겁니다. 그래서 얘들아, 이 말도 중요해. 이게 주변 친구가 중요하다. 아, 뭐 절대 직업 비하하는 건 아닙니다. 근데 주변 친구들 막 씨발 막 중고차 딜러하고 있고 뭐 문신한 다음에 오토바이 질질 끌면서 배달하고 있고 이런 애들 주변에 있으면 내가 제일 나은 사람일 거 아니야. 그래서 주변에는 이렇게 잘 된 애들이 이렇게 좀 있는 것도 어느 정도 자극제로 도움이 되는 것 같더라고, 나는 이번에 느낀 게.
그래. 야, 그리고 얘들아, 공부를 할 거면 친구들한테 말하지 마, 절대. 그냥 조용히 잠수를 타. 왜냐면, 야, 봐봐. 친구들은 같이 노는 게 친구잖아. 근데 어느 날, 아, 나 공부해야 돼. 이제 니네랑 못 놀아. 이렇게 말하고 공부를 하러 들어가는 거잖아. 그러면 이 남아있는 친구들은 보통 무슨 말을 하냐면, 아, 무슨 씨발 공부를 한다고 꼴값을 떤다. 결국엔 이게 친구야. 그러니까 진짜 뭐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, 아, 그건 가짜 친구 아닌가는, 그건 가짜 친구가 아니라 그냥 다 친구인데, 야, 네가 입장 바꿔 생각해봐. 네 불알 친구가 있어, LJ야. 근데 갑자기 걔가 너랑 맨날 놀다가 연락도 자주 하다가 갑자기 아, 나 공부해야 돼서, 아, 나 이제 이대로는 안 될 것 같아. 아, 나 공부해야 돼가지고 몇 년간 이제 연락 못 할 것 같아. 이러고 공부하러 갔는데 네가 연락하니까 이제 받지도 않아. 그러면 너는 기분이 어떨 것 같아? 족같을 거 아니야. 그러면은 이제, 야, 너 그냥 주변 애들 만나가지고, 아, 걔 공부한다는데, 아, 뭐 씨발 뭐. 나도 옛날에 그랬어. 나 내 주변에 나랑 진짜 맨날 당구 존나 치다가 공부를 한대. 아, 근데 그건 좋다 이거야. 근데 내가 좀 이게 연락이 안 되니까 나도 내 입장에서 좀 서운했나 봐. 아, 그래서 나도 막 걔 욕 존나 하고 그랬거든. 근데 한 2달 전에 만나가지고 술 먹으면서 막 그런 나도 이랬다 이랬다 막 이러면서 막 서로 막 얘기하면서 풀었는데, <laughs> 아, 방종한다 그랬는데 씨발 얘기하다 보니까, 아, 내가 요즘에 이런 고민거리를 얘기할 사람이 없어가지고, 아, 그냥 내가 방송에서 회포 좀 풀었다. 저 한창 당구 칠 때 250 쳤어요. 제일 잘 칠 때. 20분에. 아, 그래 여러분들, 아, 동기부여 됐다니까 기분이 좋네. 얘들아 열심히 살아. 아, 그래 남해남아, 그래 몸 조심하고 임마. 얘들아 잘 자라. 고생했다 오늘. 아, 아, 바이바이.